하, 진짜. 아, 지친다 씨발. 그냥 집에 갈까 이걸. 아, 나도 모르겠다 이젠. 아, 어, 어,
야, 괜찮아?
예? 아니 오자마자 예.
야, 십사키야 괜찮냐?
어, 왔어. 아, 왔어.
괜찮아? 괜찮아, 씨발.
어. 불주먹 씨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신?
아, 잘 오세요, 장.
예?
잠을 잘 자야 되냐고요? 항상?
아니 잘 못 잘 수도 있.
아니 그가 잠을 항상 잘 자야 되냐고.
야, 잠.
어? 야, 야 잠을 항상 잘 자야 되냐?
아니 그러니까 왜 못 자는지.
이 씨.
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근데 왜 저 못 주무신?
아, 연애하느라.
그때 답장 안 왔잖아요.
야, 너도 연애한다!
오늘 답장이 안 왔는데.
사랑꾼이야 사랑꾼 씨발아.
사랑꾼 알겠는데. <laughs> 쓰레기 옆에 있네. 답장 왔나요?
답장?
예.
답장 왜?
그때 답장 계속 안 왔었잖아요.
아, 아직도 안 왔어.
예? 아, 그럼 그거 기다리시다가 날 샌 거예요?
미친 새끼야, 뭘 기다려. 내가 계속 연락하는데.
아니 답장이 안 왔는데 <laughs> 연락만 하는 거잖아요.
아이 씨발 새끼야.
야, 미친, 야, 잠깐만.
예?
혼자 하는 사랑도 사랑이야. 야,
혼자 하는 사랑은 너무
친구잖아.
혼자 하는 사랑도 사랑이야.
친구잖아.
씨발.
잠깐만. 메시지 한 1000통 보냈을걸?
1000통 중에 한 통도 답장이 없던 거예요?
야.
그거는 사랑이 아니죠.
뭔데, 그건, 씨발.
씨발 새끼야. 야 짝사랑은 사랑 아니야?
친구잖아. 야, 씨발야.
형이야 형.
친구. 형이야, 그래, 형.
예, 형.
형.
예.
아, 답장을 해야 돼?
사랑을, 예?
희창이가 답장을 나한테 해야 돼?
아니
답장 해야 돼, 씨발 물어보잖아.
이 정도면 마음이 없으신 거 아닌가 해가지고.
야. 나 이제 데이트 할 거라서 썬더볼트가 강의해준다 하더라고.
예. 무슨 강의를
연애, 씨야.
누가 누구한테 배우는 거예요 지금?
야, 이 새끼 도봉산 강동원이야. 알아?
도봉산이 강동원 씨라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따로?
그게 말 나라고 씨발 새끼야.
이 새끼 강동원이라고.
아니 딱 보면 모르냐고.
딱 보니까 몰라서 그래요.
형, 잠깐만, 얼마나 잘생겼어.
<laughs> 예?
씹새끼야. 얘가 씨발 여자. 다시 한번 해봐. 이 새끼야 하루에 여자를 한 10명씩 만나.
나 알려주려고.
고맙다, 씨발.
에 싸움 아.
아 근데 그때 어머 까이시지 않았어요?
누가?
누구죠? 얼음공주 씨한테.
얘 아니야.
나 아니야. 네가 뭔데 그런 걸 들추냐? 야, 너가 그게 뭔데?
아, 어.
참어! 참으라고.
내가 깠어.
오늘은 선생님이야, 나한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싸. 아니.
나도 이제 연애한다!
힘드세요?
일단 연애 기초적인 내가 그것도 알려줄게. 연애란
예. 그게 뭐죠? 얘기를 해주셔야. 혹시 알아들으셨어요?
야.
씨발. 야, 어 하면 아 하고 씨발 알아들어야 될 거야. 개새끼야.
보자, 보자.
틱 하면 탁 하고 씨발.
아, 참아, 야.
야? 씨발로 야? 야! 여기 들어오면 난 선생이야.
아, 예.
너는 학생이고 난 선생이야.
아, 예.
너는 실전이 필요해. 어? 내가 그래서 아는 동생 불렀거든? 내가 도봉산도 얼짱 출신.
아, 뭡니까?
아, 진짜. 하, 기대는 안 합니다, 이제. 아니, 기대를 안.
바지 주스린 거?
아.
아, <laughs> 맞아. 아, 예. 아, 예. <laughs> 아니, 전화가.
어, 승엽아.
<laughs> 아니, 잠시만. 승엽이면은
촬영 중이라 형이
야.
그 불주먹 씨 친동생 아니에요?
이따 해가지고.
좀 이따가 전화해. 개새끼야, 가족끼리 얘기하는데.
야. 야, 가족 다 지금 다 가족이야.
아?
네가 뭐라는데?
아이, 선생님!
아니, 이거.
이거 고장! 고장!
아, 씨.
바지.
아, 바지, 아, 바지.
인정 알았지, 씨발.
아, 하도 맞아가지고 이제 <laughs> 조금 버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개새끼, 그렇게 하는 거야? 사무 그렇게 느는 거야?
예?
잘했어.
조금 버틸만 해가지고.
네, 의남매.
은남매.
도봉산 윈터라고.
아,
윈터 알아?
겨울?
병신 같은 소리야. 네가 그런 게 연애 못하는 거야, 이 새끼야. 야, 이렇게 하면 연애 어떻게 할 건데? 에스파 몰라, 에스파?
아.
알아, 몰라, 넌.
에스파파.
만나자 여기서 끝내자.
여기서 끝내자.
들어와.
아, 기대도 안 한다 진짜 이제. 어?
나왔어.
어?
내 동생이야, 의남매야, 의남매.
아니,
윈터. 머리 색깔부터 겨울이잖아 지금.
아니 지금까지 이렇게 이쁘신 분이 있었는데 저 왜 막 저 그런 사람 소개시켜주고.
내 의남매 소개 못 해주지.
아.
아니 친동생을 소개시켜놓고.
내 친동생은 되는데 의남매는 안 돼.
아, 그 정도예요?
그럼 너 예전부터 이제 우리 윈터는 김희선이라고 생각하고.
예. 예.
아, 저 이름 김소연이에요.
아니 윈터 씨가 훨씬 이쁘신데 희선 씨가.
그거 안 들어.
아, 이선이 존나 이뻐. 병신 새끼야.
아, 네. 이 냄새 한번 맡아보시면 안 돼요? 저 한번 맡아볼게요. 아! 으아, 씨발!
선생님, 강의 언제예요, 강의?
아이 급할수록 돌아가라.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 몰라?
어, 맛있겠다.
아, 알겠습니다.
야야야야.
아, 먹어.
아, 냄새가 나요.
제 방식대로 한번 해봐, 너.
넌 학생이고 난 선생이야. 넌 학생이고 난 선생이라고.
으악.
야, 김희선 씨. 윈터 일로 가.
나 희상이.
아!
<laughs> 나 윈터.
야, 딱 처음 만나는 거 해봐. 한번 어떻게 할 건지. 네 식대로 해봐.
야, 맞짱 뜰래, 씹새끼야?
왜?
이게 사랑이야?
아니, 남자답게 하라 그래가지고.
첫 만남에 뭐가 중요한 거야?
첫 만남이요?
임팩트.
임팩트.
얘가 누군지 잊혀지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한 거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선생님?
키스 갈겨. 첫 만남에 어떻게 하라고?
키스 갈겨.
연습해봐.
야, 김희선.
왜?
야!
이거라고요?
일명 키갈. 이거 중요한 거지. 당해보니까 어때 기분이?
족 같은데요?
나가. 나가. 이런 남자 평생 잊혀질 것 같아, 안 잊혀질 것 같아?
이러려고. 진짜 잊혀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거야.
키스를 갈겨라.
아, 오?
이거야.
근데 이제 경찰서로 갈 수도 있죠.
가도 돼? 정신 안 차려 이씨.
잘했습니다.
난 학생, 난 선생이고 넌 선생. 학생.
예?
아, 이번에 식사예절 같이 밥을 먹을 때 상황이야.
아, 예, 알겠습니다.
밥 먹는 그 마임 같은 거 하면 야 씨발 밥을 왜 이렇게 처먹어?
아, 돈가스.
진행해봐.
저 돕질 안 시던데.
아니 음식이 안 나왔다고.
아,
내가 갖다 줄 때 음식이 안 나왔다고.
아니 그 음식점이 위생이
뭐 먹을래?
스테이크.
스테이크 씹새끼야, 돈 없어. 다른 거 먹어.
아니, 아니, 씹새끼라고 한다고요?
야, 이 개새끼야.
아,
야, 이 개새끼야.
야, 싸우지 마!
경찰서도.
아,
안녕하세요.
손날치기 아닌가요 이거?
장난하는 것 같아 지금?
예.
아이, 주인장! 돈가스 왜 이렇게 안 나와?
네, 여기 있습니다.
빨리 가져와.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걸
어, 이렇게 줘.
돌아가. 돌아 알았어.
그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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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릉.
자, 상황을 줄게. 배 많이 고팠어? 저기 차려 개새끼야. 이렇게 연애하면 너 연애 못해. 매너 있게. 매너. 어이. 가서 먹으라. 야, 묻었다 묻었다 묻었다.
아, 아이쿠, 아이쿠.
야, 시시하게 뭐 그걸 묻히고 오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이!
여기까지 했어. 그다음에 뭐야?
예.
집에 데려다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야?
응.
꺼져라.
라면 먹고 가자고.
야, 들어가라.
오빠, 라면 먹고 가자.
어? 어이, 벌벌 떠?
봤지?
예. 가라.
잘 가.
라면 안 먹냐?
아, 다이어트 중이신가 보죠. 어이! <laughs> 오늘 밑에 입술 다 헐겠어요, 두 분 다. 이게?
야. 아, 고맙습니다. 야, 너도.
아, 그리고 아랫입술보다는 사실은 원래 이렇게 눈 쪽을 그렇게 하는 게 멋있거든. 아, 이렇게. 예. 예, 그거.
가 있어. 수고했어.
나도 카메라에 나올래.
수고했으니까.
<laughs> 수고했어요라고요?
김희선, 너 이제 불주먹 거다.
어.
이거 전국에 통보한 거야.
야, 너도 키스 갈겨줄까?
아, 죄송. 아, 전 왜 그랬어요?
너도 여자 핵심 얘기해.
아, 저는 평생 솔로로 살.
알려줄게.
아까 저런 연애 스타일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남자가 하면 어떨 것 같은지.
아, 너무 좋죠. 박력 있고.
아까 살려달라고.
박력 있고 얼마나 멋있는데요.
아, 그 썬더볼트 씨.
썬더볼트? 걔가 누구지?
아니, 은남매라고?
<laughs>
강동원.
강동원 오빠? 아, 동원 오빠라고 하면 안 돼.
예.
썬더볼트는 처음 들어본다.
아, 예, 실제로 닮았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생각하기 나름인데 제 눈에 너무 잘생겨 보여요.
예. 만날 의향이 있으신지.
아니요, 저는 이제 <laughs> 왜 자꾸 그냥 엮지 마세요.
예?
그런 거랑.
아,
그냥 의남이에요, 의남.
아, 이럴 때 제일 심쿵한다 이런 포인트 있어요.
뺨 맞았을 때 볼이 부어오르는 게 너무 심쿵하더라고요. 그런 게.
아, 맞는 거 좋아하세요?
네, <laughs> 누가 맞는 게 너무 좋아요.
네. 소개해주신 분들 봤는데 솔직히 좀 별로였거든요. 윈터 씨는 좀 예쁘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아까 그런 스타일 좋아한다고, 연애 스타일. 어, 맞는 거 좋아하신다고? 너 내 여자다.